대유에이텍은 광주광역시 광산구에 위치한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대유에이텍은 2022년 6월 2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4.12% 하락한 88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5월 23일 대비 약 -14.90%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10월 18일 2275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6월 20일 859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0월 18일 1억 3,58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5월 11일 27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대유에이텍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2.18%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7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6월 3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5월 23일 가장 많은 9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38%에서 약 1.35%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0월 18일 약 3.04%, 최저 지분율은 2021년 9월 16일 약 0.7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조 원이며
2015년 1조 대비 약 60.58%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422억 원으로
2015년 260억 대비 약 62.54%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55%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8억 원으로
2015년 148억 대비 약 마이너스 119.2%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17%입니다.
대유에이텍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35.71배이며 지난 2016년 26.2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35.85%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54배이며 지난 2016년 0.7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1.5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0.22%, ROE는 마이너스 1.5%입니다.
대유에이텍의 시가총액은 1,018억 5,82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45위, 코스피 종목 기준 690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41위입니다. 매출액은 1조 6,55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4위, 코스피 종목 기준 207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8위입니다. 영업이익은 422억 7,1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58위, 코스피 종목 기준 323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8억 5,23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64위, 코스피 종목 기준 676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69위입니다. 지난 3년간 대유에이텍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10월 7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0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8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